뉴스1 강원TV 신효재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접경지역인 고성을 방문했습니다. 윤승근 고성 군수님 모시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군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벌써 3주년이에요.
<laughs> 네, 그렇게 됐네요.
<laughs> 네, 워낙 부지런하셔서 다니시는 일정들 가끔 페이스북, SNS 통해서 보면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네. 예. 예, 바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성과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그랬나요? <laughs>
<laughs> 예, 어떤 성과들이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여러 가지 사업들에 대한 성과도 있지만 금강산 육력 관광 중단 피해 보상 촉구로 해서 관련 중앙부처 간 공조 협력 체계가 가동이 되기 시작을 했고, 우여곡절 끝에 그 착공 2년을 맞은 국회 고성연수원이 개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고성군의 새로운 브랜드로 선점한 우리 달월주와 또 금강산수와 해풍솔로 군의 인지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네.
예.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죠. 예.
예. 그 외에도 은연호 양식 그 성공과 또 명태 양식 성공으로 해서 명태의 고장이라는 명성을 되찾는 여건을 만들었습니다.
예.
또한 간성의 그 군인 아파트도 준공 단계에 있고, 국도 7호선도 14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만 장시간의 소요 시간을 거쳐서 완공이 됐고, 또 이로 인해서 도로 기반 확충에도 기여하게 됐습니다.
네.
각종 평가에서도 여러 가지로 우수기관의 선정이 많이 됐고요.
네.
그 중에서도 특히 전국의 243개 지방자치단체장을 대상으로 해서 실시한 창의행정 유공 분야에서 또 신지식인으로 선정이 된 바가 있고요.
와, 네.
명예로운 신지식인 상의 수상과 또한 그 미래 북방경제시대의 발빠른 대처 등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네.
2017년 한국을 또한 2017년 한국을 빛낸 창조 경영 대상을 시상을 받기도 했고, 각종 경제사업과 비경제사업에서도 다양한 성과를 올린 바가 있습니다.
네, 최북단에 있는 고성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이 이뤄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안보 문제에서 고성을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특히나 이제 금강산 관광이 멈춰 있는 상태로 좀 지금 안타까운 상태인데 안보 관광지로서 어떻게 발전 방향이 좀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예. 고성군과 같이 그 남북 교류가 수월한 접경지는 없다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네. 음,
버스뿐만 아니라 우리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 네. 음,
또 국가 안보의 필요성을 느끼기도 쉽고 또한 남북 통일을 위한 현실감을 느끼기에도 고성군이 그 중에서 가장 안보 관광지로서는 적격이라고 이게 판단이 됩니다.
음, 음, 네.
작년과 올해 일시적이긴 했지만은 717 OP를 개방을 했고 또 제한된 인원을 넘어서 신청이 아주 넘쳤습니다.
음, 네. 네.
그만큼 안보 관광에 대한 관심이 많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누구나 남북관계와 접경지역의 개방에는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보여집니다.
음,
이런 국민의 통일에 대한 염원을 위해서 우리 군은 작년 8월부터 내년 8월까지 통일전망대 관광지 지정 및 조성 계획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 네. 안보 관광지 하면은 선뜻 사실 세계에서는 잘 느낌이 안 갈 텐데 우리나라에선 절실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리고 고성에는 그 외에 볼거리로 전통시장 또 마을 상권 활성화를 위한 전통시장 이야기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어떤가요?
제가 이제 임기 3년 동안 시장을 살려보려고 아주 불진 애를 썼고, 또한 다양한 방면으로 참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시장이 살아야만이 경기가 활성화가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 희망이 있기 때문이겠죠.
네. 음, 음,
2015년부터 그 간성시장을 골목형 시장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중앙 공모사업에서 선정이 돼서 5억 원의 사업비를 받아서 투자를 했고, 또 해양심층수 특화시장으로서 바꿔가고 있는 중이고, 또 거진시장도 대학 협력 사업으로 시장 환경 개선을 추진하고 있는데,
네. 음, 음, 음,
그 효과가 금방 나타나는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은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으로 연구를 하고 시도를 하다 보면 조금씩 찾는 사람이 늘어날 걸로 보고, 또 지금 조금 변화가 보이면서 찾는 사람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방문하기 쉬우려면 주차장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주차장도 지금 확충 사업도 지금 추진 중에 있고, 또 거의 간성시장 같은 경우는 마무리돼 가고 있고, 또 거진시장도 지금 그 설계가 끝나서 또 시작을 곧 합니다.
예. 아, 네. 네. 네.
그리고 거기에다가 시장의 시설 그 보수와 또한 화재 감지 시설 설치 사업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네.
특히 올해는 거진 전통시장에 해수 인입관을 설치를 해서 비가림 시설도 함께 추진을 해서 상인들이 편의도모는 물론이고 찾는 고객을 조금 더 쾌적하게 맞이하고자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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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수님, 과제들이 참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해야 될 과제들이.
예.
어떤 남은 과제들이 있을까요?
아주 탈 과제들이 많이 진짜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고성군이 지금 직면해 있는 문제는 뭐니 뭐니 해도 경제 살리기가 우선이 되겠죠.
음. 네.
또 이 문제는 또 그렇게 노릇한 것이 아니고 참 이게 어려워요.
네. 그렇죠.
일자리 창출과 관광지 기반 확충, 인근 지역에 발맞춰서 또 교통망 신설, 또 거기에 인구 늘리기, 시장이 변화 등 이 모든 것이
네. 음. 네. 음. 음. 음.
움직여야 경기 활성화가 탄력을 받으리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음.
특히 금강산 관광 재개와 같이 중앙부처 또 국회, 전 국민 모두가 염원하고 있는 사항이긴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진에 앞장을 서서 국가적인 일을 우리 군에서도 풀어야 될 과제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금강산 관광 재개에 맞춰서 교통망을 확충해서 동해안 고속도로를 속초에서 제진까지, 고성에 제진까지 연장을 해야 하고, 또 동해 북부선 철도를 운송수단으로 쓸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음. 네. 예. 음. 음.
또 고성군은 통일을 대비해서 통일자치군의 운영을 위한 국가 차원의 법규 정비도 필요하고요. 또 고성군은 접경 지역 중에서도 국가의 대북 정책에 가장 맞는 영향을 받는 자치단체입니다.
네.
또 이 모든 것들이 하루빨리 남북관계가 원만해져서 원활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또 그로 인해서 고성 국민도 활력을 찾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네, 고성이 유난히 좀 민감하죠.
예,
그래서 남북 평화 모드가 빨리 좀 이뤄져야 고성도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가 됩니다.
예, 예,
그 외에도 사업들 중에서도 남은 사업들이 있죠?
예. 그리고 또 우리 저 명태 산업연구센터와 또 그게 이제 고성에 이제 유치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또 은연한 양식도 이제 양식 사업을 또 확장을 해서 해양 심층수 산업단지를 또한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하고, 또 통일전망대와 화진포 주변의 관광지 조성 등도 꾸준하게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네, 네. 네.
이외에도 많은 사업들이 추진 중에 있고, 또한 전 공직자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 또 곧 그런 것들이 성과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또 기대를 합니다.
네. 네, 얼마 전에 춘천에서 고성 명태 산업연구센터에서 명태가 잘 길러져서 예, 그걸로 이제 요리까지 할 수 있을 만큼 진출이 됐다라는 소식도 좀 들었는데 이런 사업들이 좀 활성화되고 정말 여러 가지로 결과들이 많이 나온다면 고성이 또 한번 빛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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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물론입니다. 예,
<laughs> 네, 군수님과 지금 이제 이야기를 여러 가지 나눠봤는데요. 예, 남은 기간이 1년 남았습니다.
예, 예,
그래도 국민들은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우리 기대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인사 한마디 남기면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국민들 안녕하십니까? 저 뭐 3년 동안 노력을 열심히 했습니다만은 아직도 미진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우리 고성국민 여러분, 우리는 하나입니다. 고성군의 어느 한 분도 혼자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려움도 즐거움도 저와 함께 노력을 함께해서 정말 고성군이 살기 좋은 고장으로 만들어갈 것이고, 나와 내 가족과 전 국민이 방문했을 때도 뿌듯한 지역이 될 수 있을 때까지 국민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윤승근 고성 군수님 모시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